사사기 16장은 삼손이 이제 실패하는 내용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완전히 최종적으로 승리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주신 그 언약의 말씀, 이스라엘을 블레셋 손에서부터 구원하였더라 라는 그 말씀을 성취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삼손이 이제 블레셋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 가사, 가드, 그 다음에 아스돗 가운데 가사 지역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소라, 자기가 살던 소라 지역에서 한 61km 정도 떨어진 지역이에요. 이 남쪽, 남서쪽으로 끄트머리 저쪽으로 해변 지역입니다. 지중해. 그런데 그 가사 지역으로 갔을 때 그 가사 지역 사람들이 삼손이 왔다는 소리를 듣고 무서워서 그를 잡아서 죽이려고 아침까지 조용히 하다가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려고 했을 때 삼손이 그 힘이 초자연적인 초인적인 힘이 나타나서 그 성문에 그 문짝을 아주 통째로 뜯어서 그것을 메고 6km나 떨어진 헤브론 산지에다가 딱 놨다는 얘기는 아주 그 가사 사람들을 완전히 조롱하는 그런 행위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엄청난 하나님의 초인적인 힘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그 삼손이 문제가 있었어요. 그도 역시 인간인지라 아주 작은 유혹에 넘어지고 맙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니 들릴라라고 하는 기생을 보고 사랑하게 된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도 큰 싸움들은 다 이겨요. 믿음의 선한 싸움들을 이길 때가 많이 있어요. 큰 싸움. 그런데 아주 작은 것은 넘어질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영적인 부주의를 항상 주의해야 되는데 삼손은 그걸 하지 못한 거예요. 저번에도 그 딤나에서 그 여인을 사랑하다가 결혼하고 나서 그 여인과 헤어지고 또 그런 사고가 있었음에도, 그런 실수를 범했음에도 또 이번에도 또 들릴라라는 여인을 사랑함으로 인해서 그 약점에 붙잡히게 되고 결국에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완전히 붙잡혀서 아주 비참한 그 최후를 맞게 되는데, 여기에 보면 이제 들릴라가 이제 삼손을 깨게 된 이유가 블레셋 사람들이 들릴라를 사랑한다는 것을, 삼손이 사랑한다는 것을 알고서 그에게 약조를 한 거예요. 그 삼손의 그 힘이, 초인적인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그것을 알게 하고 우리가 어떻게 해서 그를 붙잡을 수 있는지를, 그 비밀을 알아내라. 그러면 우리가 은 1100개씩을 가져다가 너에게 주리라. 그래서 들릴라가 그 유혹에 넘어갑니다. 그래서 매일 저녁마다 물어보는 거예요. 당신의 힘이 어디서 나는가. 그래서 이 얘기 저 얘기 다 이렇게 몇 가지를 세 번이나 이렇게 거짓으로 알려줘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여인이 계속 속다 보니까 자존심도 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무슨 사랑한다고 하느냐. 그러다 계속 쪼르다 보니까 이 삼손의 마음이 번뇌가 일어난 거예요. 아주 그냥 죽을 지경이 됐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오늘 성경에서. 그러니까 우리가요, 이 <laughs> 삼손의 약점은 뭐예요? 여자의 약점이에요. 여자가 약점이었어요. 여자의 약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사실 삼손에게서 힘이 나오는 그 원천은 어디에 있어요? 삼손에서 초자연적인 힘이 나오는 원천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신이 임함으로 그런 초자연적인 힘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결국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삼손이 항상 실패하고 또 실패했을 때 어떤 실패를 했어요? 나실인으로서 술을 먹지 말아야 되는 술도 먹었죠. 그 다음에 또 무슨 일을 했어요? 죽은 시체를 만지지 말라고 그러는데 사자 시체를 만지고 또 그것도 나실인으로서 또 범죄한 것이죠. 또 뭐라고 그랬어요? 이방 여인과 결혼하면 안 되는데 이방 여인과 결혼을 했죠. 사랑을 했죠. 그것도 또 범죄한 거예요. 나실인으로서 이게 지켜야 될 것 도리를 다 안 지켰는데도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있었던 것은 마지막 최종적으로 뭐를 밀지 않았어요? 머리에 삭도를 내지 않은 겁니다. 민수기 6장에 보면은 이런 죄를 지었을 때는 머리를 다 삭도하고 다시 머리가 길 때까지 기다리고 그런 게 나실인들이 그런 식으로 지켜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결국에는 자기 머리를 이렇게 밀지 않은 거, 이것 때문에 힘이 난다는 거, 그 진심으로 이제 알려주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들릴라가 자기 무릎에 삼손을 베어놓고 마지막에 그 일곱 가닥의 머리를 사람을 불러다가 싹 잘라버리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이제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제 저 블레셋 사람들이 왔다 그러니까 일어나서 힘을 쓰려고 그러는데 여호와께서 여호와 신이 떠나다 보니까 결국에는 자기에게 힘이 전혀 없는데도 깨닫지 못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깨닫지 못하는 거. 우리에게는 성령의 능력이 다 떠났는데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이 문제예요. 영적으로 무감각해지는 게 왜 그런 겁니까? 우리가 죄를 짓게 되면요, 영적으로 무감각해져요. 이성이 마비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늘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갈 때 영적인 분별력이 생기고 모든 것이 깨달아지고 알아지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의 도를 행하면서 철저하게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오직 주님만을 깊이 생각하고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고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라고 고백하면서 오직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같이 동행하는 그런 사람들은 모든 것이 다 알아지게 돼 있어요. 영적인 분별력이 생기는 거예요. 영적인 눈이 떠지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깨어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는 사람들은 자기에게 지금 죄가 어떤 것인지를 알게 돼요. 성령은 계시하는 영이거든요. 내 안에 죄도 계시해 주시지만 모든 것을 분별할 수 있도록 계시해 주셔요. 알 수 있게 해주셔요. 나의 영적인 상태를 어느 정도 알게 해주셔요. 그게 바로 성령님이에요. 깨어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성령님께서 알려주시니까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삼손은 어떻게 됐어요? 깨닫지 못한 거예요. 자, 우리 한번 20절 읽어보겠어요. 시작. 들릴라가 이르되. 자, 20절 시작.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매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여러분, 우리가요, 예수를 믿으면서 자기 자신의 정체성, 자기 자신의 영적인 상태 이런 것들을 늘 성찰해보고 늘 긴장을 늦추면 안 됩니다. 영적인 긴장을 늦추면 안 되는 거예요. 항상 영적으로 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지를 늘 스스로 확증하는 가운데 어제 저녁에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예수가 내 안에 늘 계시는지, 예수가 나의 참주인인지, 아니면 내가 빈집인지. 빈집은요, 마귀가 좋아해요. 빈집은요, 바로 사단이 와서 새로 수리된 자기 집이 보고 다른 친구 7가지 귀신들이 더 들어와가지고 나중 형편이 점점 더 악해지는 거예요. 황폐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게 보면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 삼손이 그 작은 유혹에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스라엘의 사사로 나면서부터 나실인으로 이렇게 태어났으면서도 이렇게 엄청난 초자연적인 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자기 나름대로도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자 하는 그런 소명의식을 가지고 있던 삼손이었지만 이렇게 비참하게 하나님이 떠났는데도 그걸 깨닫지 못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항상 그래서 영적으로 늘 주의하시고 늘 깨어서 기도하는 가운데 늘 나의 영적인 상태를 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지를 늘 성찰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손이 이제 머리털이 밀린 후에 그 다음에 보면 맷돌을 깔고 먼저 머리 이제 붙잡혀가지고 결국은 블레셋 사람들이 붙잡혀가지고 그 감옥에서 맷돌을 돌리는 그런 신세가 돼버리는 거예요. 소 맷돌을 누가 돌리는 거예요? 소가 돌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맷돌을 돌리는 아주 눈이 다 뽑혀버리고 아주 비참하게 된 거예요. 그런 가운데 이제 여기에 보면 22절에 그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나기 시작하더라. 여기에 이제 조금 힌트가 있죠. 이제 이스라엘 이제 삼손이 회복될 것을 또 회개하고 회복된 것을 여기에 이제 회개를 했겠죠. 기가 막히니까. 그런 상황에서 회개를 안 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다시 자라고 있다는 이제 회복의 이제 가능성을 이제 보여주는 것이 소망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29절에 그때 이제 블레셋 사람들은 너무 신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신인 여호와보다도 자기들이 믿는 신 다곤 신이 더 강하고 더 위대하다 하면서 그 신 다곤 신을 찬양하면서 기뻐하고 막 즐거워하고 그러고 이제 한날에 이제 그를 끌어내어서 그를 조롱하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재주를 부리게 만들어서 그 자리에서 원형극장 비슷한 데서 그것을 관람하고 그런 상태에서 이 삼손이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그 옆에 있는 소년에게 나와 나를 두 기둥 사이에 나를 세워달라. 그래서 세워달라. 양쪽 기둥을 딱 잡고 이 기둥이 전체 교회 이제 그 건물을 다 받치고 있는 기둥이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하나님 앞에 세 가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세 가지로 부릅니다. 그것이 뭐냐면 부르짖어 기도하는데 아도나이라고 주님이라고 부르시고 여호와 언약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시고 하나님이여 엘로힘의 하나님, 세 가지 이름을 다 불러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회를 달라고 합니다. 우리 한번 28절 읽어보겠어요. 자, 시작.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부르짖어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그때 그 순간적으로 또 응답해 주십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하나님의 신이 임하니까 삼손이 버틴 두 기둥 사이를 딱 밀어버리니까 오른손을. 그래서 거기서 완전히 그 기둥이 무너지면서 그때의 수많은 그 블레셋 사람들이 3,000명이 넘게 모인 그 자리에서 다 죽게 되는데, 그때 이제 삼손이 죽인 저기 살아서 죽였을 때보다도 마지막으로 자기도 죽게 되잖아요. 그 앞에서 성이 무너지니까 건물이. 그러니까 자기가 죽으면서 죽인 사람 블레셋 사람의 숫자가 더 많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 그런 가운데 그의 시체를, 삼손의 시체를 블레셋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 자기 원수들의 시체를 끝까지 가서 아주 잔인하게 아주 그냥 처리하는 것이 바로 블레셋 사람들의 관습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누가 가져가냐면 그 시체를 그 가족 친지들이 와서 그 아버지 마노아의 집에 장사를 치릅니다. 우리 한번 31절 읽어보겠어요. 시작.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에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그런데 여러분, 블레셋 사람들은요 너무 잔인해요. 자기 원수들의 그 시체까지도 아주 아주 찢어서 버려버리는 그런 습관이 있어요. 관습이 있어요. 한번 보겠어요. 사무엘상 31장 8절부터 11절까지. 여기에 이제 비밀이 또 숨어져 있습니다. 그 속의 비밀이. 사무엘상 31장이에요. 마지막 장이에요. 사울이 죽는 거죠. 사울왕이 죽었을 때 그 블레셋 사람들이 8절부터 읽어봐요. 어떻게, 자, 같이 읽어보겠어요. 사무엘상 31장 461쪽에 있어요. 사사기 다음에 사무엘상이에요. 자, 시작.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벗기려 왔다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산에서 죽은 것을 보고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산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의 땅 사방에 보내고 그의 갑옷은 아스달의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으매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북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에서 돌아가서 거기서 불사르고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의 셀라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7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은 자기 원수들을 아주 이렇게 잔인하게 찢어서 죽여버리고 아주 그냥 그것을 갖다가 저 갑옷 같은 것들을, 그 겉옷 같은 것들을 다 그냥 자기들 지역 지역마다 보내서 이렇게 이런 관습이 있는데 지금 오늘 31절 오늘 본문에 보면 사사기 16장에 보면은 그의 가족들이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그 삼손의 시체를 가져다가 마노아 아버지 장지에다가 장사를 지냈다는 것은 지금 블레셋이 이제 이스라엘을 압박하는데 압제에서 벗어난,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블레셋의 압제에서 벗어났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손이 20년 동안 이제 사사로 있었다고 하면서 이제 삼손에 대한 이야기가 다 끝납니다. 자, 삼손에 대한 이야기 이제 결론은 그거예요. 삼손은 혼자 고독하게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사예요. 심지어는 유다로부터 배신도 당하기도 하고. 하여튼 삼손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블레셋의 압제에서 구원해 주시는 그런 도구로 하나님이 쓰신 것이죠. 그래서 삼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여주고자 하는 그 사사기서 말씀, 사사기서 기자가 쓴 이 편지의 이 기록을 보면 이스라엘의 모습이 곧 삼손의 모습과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엄청난 은혜를 입었고 능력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우상을 숭배하고 늘 넘어지고 자빠진다. 오늘날 이것은 교회의 모습과 똑같은 거예요. 삼손의 모습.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를 받은 자들의 모임이 교회예요. 그 육적인 자들, 영원히 지옥불에 들어갈 자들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피로 구속하여 주셔서 에클레시아, 즉 모임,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교회들의 모습이 어때요? 항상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하면서 늘 살아가며 승리해야 되는데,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해야 되는데, 오늘날 교회들이 항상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 아주 사소한 것 때문에 범죄하고 교회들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인본주의 사상이 교회 안에 침투해 들어오고 세속화되고 다 이것이 교회의 모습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삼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이스라엘을 구원한 것처럼 반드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성취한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아갈 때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지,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서도 지금 현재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면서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우리는 거룩해져 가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특별히 우리가요, 죄를 가장 많이 짓는 게 뭐예요? 이기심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 뭐 특별히 남들을 뭐 해코지하고 뭐 미워하고 뭐 이런 것들은 다 이겨내주는데 제일 싸우기가 힘든 게 뭔 줄 아세요? 우리들 마음 안에 솟아나는 이게 욕심이에요. 욕심, 탐심, 이기심. 자기밖에 몰라. 자기가 주인이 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물리쳐야 돼요. 우리는요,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걸어가야 돼요. 사랑의 열매가 맺어야 됩니다. 끊임없이 우리는요, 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돼요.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돼요. 원수까지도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런데 그런 영적인 싸움에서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 항상 교만한 거, 음란한 거, 또 거짓말하는 거, 이런 것들을 물리쳐야 됩니다. 저 여러분들이 이걸 물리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면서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